다현이 괜찮니? 괜찮아? 공부 안 하고 좀 쉬니까 어떻게 두통 증상이 가라앉았어? 자, 비 삼십팔 번에 여덟 종류의 과자 A, B, C, D, F, G, H로 다음 조건에 따라 세트 상품을 만들려고 한다. 각 세트에는 서로 다른 네 종류의 과자를 각각 한 개씩 담는다. A 또는 B를 담는 경우에는 어, A와 B 세트를 같은 세트에 담고 그 다음 A, B, C를 모두 같은 세트엔 담지 않는다. 그랬어. 얘는 그 조건에 따라서 생각을 해보면 종류가 여덟 개가 있는데 세트 상품 만드는데 각 세트의 첫 번째 가가 서로 다른 네 종류의 과자를 각각 한 개씩 담는다 그랬다. 각 세트에는. 아, 그러니까 종류는 여덟 개 있어요. 종류는 여덟 개 있는데 A 과자가 하나 있다 이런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세트 상품을 만드는 거예요. 옛날에 종합 선물 세트, 요즘은 그런 거 없지? 아, 또 얘기하면 또 옛날 얘기 나오는데 또. 옛날에 선생님이 가장 큰 선물은 종합 선물 세트거든. 이 박스 안에 각 과자 이렇게 종류별로 되어 있는 거. 요즘은 근데 할인 상품으로 그냥 판매하잖아. 그게 사실은 옛날에는 굉장히 귀한 거였는데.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어쨌든. 그래서 한 세트에 종류 몇 가지 과자? 네 종류 과자 집어넣은 거야. 그런데 A하고 A 또는 나는 말이야. 나는 A 또는 B를 담는 경우는 A와 B를 같이 넣는다라고 한 거야. 같이 넣는데. 그러면 어, 나 조건에 맞춰가지고 이거 케이스를 두 가지로 하면 되겠네. A와 B가 모두 담긴, 모두 담겼다. 모두 담긴 경우와 그 다음에 어, A하고 B가 들어있지 않은 경우 이렇게 나눠 생각하면 되겠다. 그지? A하고 B가 모두 없는 경우 이렇게 나누면 되잖아. 그러면 A하고 B가 모두 담겼어. 이건 사건 이미 종결된 거잖아. 그러면은 세트에 이제 몇 개 과자만 더 집어넣으면 돼. A, B는 이미 들어갔으니까. 한 세트는 과자가 네 종류가 들어가잖아. 근데 A, B는 이미 들어갔다고.
네.
들어갔으니까 몇 개만 더?
두 개.
두 개. 몇 개 중에서?
잠시만요. 여섯.
몇, 몇 개 중에서? 여섯 개 중에서? 아니야.
다섯 개 아니에요? C 없대잖아요.
다섯 개. 그렇지. 왜, 왜, 왜 다섯 개 중에서?
C 없으니까.
그렇지. 여기가 그래서 오 씨 이야.
이해 되겠니? 어. A, B, C는 모두 같은 세트에 앉는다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이거 오 씨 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A, B가 들어있지 않아요. A, B가 들어있지 않는다 그러면은 몇, 몇 개가 남아? A, B를 제외하면.
아,
여섯 개 남죠? 그걸 세고 있냐? <laughs> 여섯 개 중에서 몇 개를 하면 되니?
A,
네 개 담으면 되지, 네 개. 이거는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야. 이것 또는 이거야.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어떻게 하면 돼? 더하면 되죠.
그러면 A나 B 한 개씩만
안 된대잖아. 문제 읽어. 다 끝난 다음에 뒷북치지 말고 좀.
그러면
그 다음에 팔십일 번이었지? 음이 아닌 정수 에이비씨의 순서쌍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가의 조건은 그냥 에이비씨의 합이 세수의 합이 육이야. 만약에 이것만 있었으면 이거야 뭐 삼 에이치 육이죠. 그죠? 예, 근데 문제의 조건에서 일 A, 그 다음에 이 B, 그 다음에 삼 C, 얘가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 그랬습니다. 얘가 한 직선 위에 있지 않, 않아야 된대요. 그러니까 얘는 한 직선 위에 있는 조건이 뭐냐면 세 개의 점이 한 직선 위에 있게 한 조건은 기울기가 같으면 돼. 뭐 같으면 돼? 기울기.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 뺀 거 이 마이너스 일분의 B 마이너스 A하고 또한 여기서 여기 뺀 거 삼 마이너스 이분의 뭐 C 마이너스 B. 이게 어, 같으면은 뭐가 돼? 같으면은 한 직선 위에 있게 되는 거야. 세 개의 점이. 그러면 얘 분모, 분모 둘 다 일이니까 B 마이너스 A하고 C 마이너스 B가 어떻게 달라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얘는 이비가 A 더하기 C하고 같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됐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면 일단 이 조건만 만족하는 A, B, C 음이 아닌 정수의 순서쌍의 개수는 삼 에이치 육인 건 알지. 근데 이 조건, 이, 이 경우의 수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이거를 만족하는 경우의 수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 빼야 되죠. 이거를 만족하는 경우의 수를 여기서 이제 빼면 되는 거예요. 됐어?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데 일단은 A, B, C가 아무리 커도 육밖에 안 돼. 영부터 육까지지. 이 세 수의 합이 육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는 A, B, C의 순서쌍을 일단은 다 찾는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렇게 하자. B가 영이라고 한번 해보자. B가 영이면 당연히 A하고 C도 영이어야 돼. B가 만약에 일이면 얘는 합이 어, 이니까 뭐 영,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영이 있고 그 다음에 일, 일, 일 있겠지. 얘가 만약에 이야. 얘가 만약에 이면은 B가 이면 얘는 사야. 그러니까 두 수의 합이 사가 되려면 영, 사. 어, 이렇게 맞나?
이렇게 많아?
아,
또 하나. 삼 마이너스 일분의 C 마이너스 A하고도 같아야 돼. 그러면 이게 지금 기울기가 같은 조건 다 빼는 거지. 근데 이거 너무 많다. 이 기, 이게 봐봐. 이 영 영 영이야. 그럼 이게 기울기 같니? A, B, C가 다 영 영 영이면 기울기 같진 않지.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기울기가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에다 또 하나 요 두 점을 갖고 요것도 따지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요거까지 하게 되면 얘하고 얘하고 얘를 갖고 따졌을 때 얘하고 얘를 갖고 따졌을 때 얘는 이 곱하기 이 씨 이 비, 그 다음에 얘는 C 마이너스 A야. 그래서 이것도 또 고려해야 되네. 다 똑같은데? 이 비 플러스 에이씨. 뭐 이거 일단 다 따, 따져주긴 해야 돼. 따져주긴 해야 되는데 문제는 영 영 영 돼, 안 돼? 이게 영 영 영이에요. 그러면 기울기 같아요? 이거 다르죠? 이거 안 되죠. 그러니까 영 영 영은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 조건은 만족하지만 여기에서는 성립 안 돼.
네. 음, 한 직선이 있지 않아요? 한 직선이 있어서.
에이비씨가 영 영 영이면 아, 에이비씨가 영 영 영이면 참 이거의 합이 육이 될 수 없잖아.
아, 네.
그지? 이것도 빼야 될 게 있네, 그럼. 이거의 합이 육이면서 이 조건도 만족하는 거 동시에 찾는 거거든? 이거 두 개 동시에 고려해야 되네. 그러니까 에이비씨의 합이 얼마이면서 육이 되면서 이것도 만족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비가 얼마라고? A 더하기 C하고 같으면 기울기 같은 거라고 그랬지. 그러면 A 더하기 C가 이비야. 그러면 A 더하기 C에다가 이비를 대입하면 이게 삼 비가 되고 삼 비가 육이거든. 그러니까 B는 얼마일 때만 돼? B는 이일 때만 돼. 그러니까 B가 이일 때만 따지면 돼. 그럼 여기서 앞에 거 이거 바보짓 한 거지. 근데 이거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문제 풀 때는 선생님처럼 이 경우를 다 따지는 수밖에 없어. 알았어? 다 따진 다음에 여기에서 오류가 있는지 확인을 할 때 요거를 어 B가 영이나 일일 때 이거는 안 된다라는 거 확인해야지. 자, 그러니까 아까는 아까는 말이야. 이비가 A 더하기 C가 같을 때만 따졌는데 그게 아니라 가조건도 만족해야 되니까. 오케이? 근데 A 더하기 C가 몇 B라고? 이 비지. 그럼 여기 A 더하기 C가 이 비니까 B랑 더하면 삼 비가 되고 삼 비가 육이 되니까 B가 이일 때만 따지면 된다고요.
자, 그래서 B가 이야 됩니다. B가 이일 때만 확인하면 돼요. B가 이일 때. 그럼 B가 이면요, 얘는 사예요. 그러면 두 수의 합이 사가 되는 경우를 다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B가 이일 때야. 그럼 얘네들은 두 수의 합이 이제 얼마면 돼? 두 수의 합이 얼마면 돼? 사면 된다, 사면. 그러면 다섯, 다섯 개 아니야? 다섯 개? 이거 굳이 이것도 나열할 필요 없잖아, 이거.
중복조합
이거 나열할 필요 없지. 그러니까 B가 이고 A 더하기 C가 얼마면 된다고? 사면 돼요, 사. 그럼 얘는 다시 이 에이치 사 아니에요? 그래서 이 에이치 사는 얼마고? 오 씨 사. 오 씨 사 얼마? 오지, 오. 그래서 여기에서 오만 빼면 되지. 이 다섯 개 일일이 찾아서 할 필요 없고. 아, 찾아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구십, 아니, 팔십육 번에 에이비씨 합은 짝수이다. 자, 에이비씨 합이 짝수예요. 짝수. 어, 그런데 십오보다 작은 짝수들이죠? 맞아요? 그럼 십오보다 작은 짝수는 몇 개 있나요? 에이비씨가 근데 자연수라고 그랬다. 자연수. 에이비씨 자연수. 그러니까 음이 아닌 정수가 아니야. 그러면 십오보다 작은 짝수는 몇 개? 일곱 개 있지. 그러면 세 수의 합이 짝수가 되는 케이스를 한번 생각해봐. 세 수의 합이 짝수가 되려면 케이스는 세 수가 몽땅? 에이비씨 세 수가 몽땅 어떻게 되면 돼? 얘가 모두 짝수면 되겠지? 그러면 세 수를 더하면 당연히 짝수지? 됐지? 그러면 얘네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의 개수는 몇 개? 일곱 개지, 일곱 개. 그지? 서로 다른 짝수들이 몇 개 있어? 일곱 개가 있단다. 그 일곱 개 중에서 몇 개 선택하면 돼? 세 개를 선택하면 되는 거지. 칠 에이치 삼. 얘가 선택한 거 얘가 또 선택해도 되는 거잖아. 그래서 칠 에이치 삼이야. 두 번째, 세 수가 짝수가 되려면 홀수가 몇 개 있으면 되지? 홀수가 두 개 있으면 되지? 그 말은 에이비씨 세 개 중 하나만, 하나만 무슨 수면 되는 거야? 하나만 짝수이면 되는 거잖아.
이해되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하나만 짝수야. 하나만. 그러면 세 개 중에 어느 하나만 짝수면 돼. 그러면 짝수의 개수는 몇 개야? 일곱 개야. 그래서 짝수의 개수는 일곱 개야. 오케이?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짝수였다 가정해봐. 그러면 B하고 C는 무슨 수야? 홀수지. 근데 홀수 몇 개 있어? 홀수 몇 개 있어? 홀수는? 홀수 몇 개? 홀수도 일곱 개예요? 여덟 개죠. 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그죠? 십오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 홀수 여덟 개잖아. 여덟 개 중에 나머지 몇 개 더 선택하면 되지, 이제? 두 개 선택하면 허용하지. 서로 다른 홀수 여덟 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두 개 선택하면 되지. 그러니까 같은 홀수를 해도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수 선택하는 방법? 하나는 짝수예요. 하나는 짝수. 짝수는 대상이 일곱 개 있잖아. 서로 다른 게. 오케이? 그 다음에 홀수의 서로 다른 홀수는 여덟 개인데 나머지 두 수가 선택되면 되지. 그래서 얘 두 개를 어떻게 곱하면 되겠지. 얘하고 얘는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야, 아니야? 서로 다른 사건이지. 그래서 가지수들을 서로 구한 다음에 더해라 이거야. 자, 그 다음에 구십이 번에 자, 여기에 이렇게 정사각형의 n개가 이렇게 나란히 어, 첫째 줄, 두 번째 줄 이렇게 붙어 있어. 이렇게 붙어 있다. 근데 이 중에서 타일 중에서 세 개를 가지고 검은색으로 칠한대. 그래서 검은색으로 칠한 타일이 서로 이어붙게, 이어붙지 않게 하려고 하는데, 어, 다음은 검은색으로 칠한 타일이 이어붙지 않게 하는 경우와 이어붙은 경우에 예를 든 거고, 근데 n이 육 이상이라고 그랬어요. 육 이상.
여기에 붙어있는 타일이 가로줄, 아니 뭐야, 첫째 줄, 두 번째 줄 각각 여섯 개 이상씩 해가지고 검은색으로 칠할 타일 세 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를 에스엔이라고 하고 거기에 대한 박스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설명 그대로 이해하면서 거기에 해당되는 관계식을 너희들이 결정하면 되는데, 자, 박스 내용이 첫째 줄에 있는 타일 중 검은색으로 칠할 타일의 개수를 K개라고 한다 그랬어. 첫째 줄에 말이야. 첫째 줄에. 알았지? 첫째 줄에. 자, 그런데 K가 영이야. 그러니까 첫째 줄에는 뭐야? 타일, 검은 타일을 하나도 칠하지 않는다 이거지. 그러면 둘째 줄에, 둘째 줄에 있는 N개의 타일 중에서 검은색으로 칠할 타일을 선택을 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라고 한 거야. 첫째 줄에 타일 중 검은 타일의 개수 K가 영이다. 검은색으로, 검은색으로 칠할 타일 세 개를 고르는 방법. 이게 여기에 둘째 줄에서 그러면 선택하는 거지. 맞니? 첫째 줄에는 검은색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잖아. 그지 얘들아? 어, 그러면 둘째 줄에다 검은색 타일 몇 개 선, 설, 하는 거야? 세 개를 해야 되지, 세 개를. 세 개를 해야 되는데, 어? 세 개를, 세 개를 고른다. 그러면, 조건이 그냥, 일단 한번 생각해 보자. 이게 만약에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야. 근데 세 개를 칠하려고 그래. 셋, 넷, 다섯, 여섯. N개의 타일 중에서 검은색으로 칠할 타일 세 개를 고른다. 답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N개 중에서 딴보다는 엔 마이너스 개? 세 개를 골라 검은색으로 칠하는데, 검은색으로 칠하는데.
내용이 뭐냐면 이건가 봐. 그러니까 두 번째 줄에 타일이 몇 개 있어요, 현재? N개가 있어요, N개가. 그죠? N개가 있는데 말이야. 이게 이런 건가 봐. 내용이. 봐. 예를 들어 여기에 검은색 칠하고 또 여기에 검은색 칠하고 또 만약 여기에 이렇게 검은색 칠했다고 하자고. 그럼 문제는 지금 현재 이거 어, 검은색 앞에 두 개 있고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일단은 여기에 N개가 있어, N개가. 그러면 얘를 통해서 여기에 해당되는 개수 X개, 여기에 해당되는 개수 Y개, 여기에 해당되는 개수 어, Z개, 여기에 해당되는 개수 W개라고 하자고. 오케이? 그럼 말이야, 이거, 이거, 이거 더하게 되면 이게 개수가 몇 개지?
N 마이너스
이게 엔 마이너스 삼이지? 근데 왜 엔 마이너스 오로 돼 있어? 이상하다. 아, 맞다, 맞다. 됐어. 근데 X, Y, Z, W는 음이 아닌 정수가 아니야. 자, 만약에 Y가 제로면 어떻게, 어떤 의미야? 얘하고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붙어 있는 건 안 된다잖아. 붙어 있으면 안 된다지. 그러니까 얘는 이 얘기네. 아, X, Y, Z, W는 무슨 수들이야? 자연수들이야. 자, 근데 또 하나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 Y하고 Z만 자연수야. Y하고 Z만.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이고 X하고 W는 음이 아닌 정수야. 이유 알겠니? X하고 W는 양 끝에 있는 데지. 여기에 있는 게 타일이 뭐야? 검은 타일이 아닌 나머지 타일은 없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여기 있다 하더라도 이 사이에 얘가 들어가니까 검은색 타일은 이웃하지 않겠지.
그러니까 여기에 양 끝에 해당되는 그 검은색 타일이 아닌 게 들어가는 것은 영이어도 된다고, 안 들어가도 된다 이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됐네. 그러면 얘네들을 다 바꿔버릴까? X prime, Y prime, Z prime, W prime 하게 되면 여기서 얼마 빼면 되는 거야? 이만 빼면 되네. 이만. 아, 그래서 가가, 그래서 가가 뭐죠? 사 에이치 엔 마이너스 오가 되네. 이 얘기하고 있는 거네, 이 얘기.
저 사는 뭐?
어? 여기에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엔 마이너스 오 개를 중복 허용하여 선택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나의 의미는, 어, 나는 이제 좀 수월할 거야. 왜? K가 일일 때야. K가 일이면 첫째 줄에 검은색 타일 몇 개? 한 개 일단 칠한다. 한 개. 어디에다 칠하는 관계 없다. 어, 그러면 이제 나머지 둘째 줄에 n개에서 당연히 몇 개 선택해야 돼? 두 개 선택해야 돼. 그지? 어, 두 개를 선택해야 돼. 그러면 똑같아. 여기에 이제 두 개를 선택한다라고 하자. 야, 요걸로, 요걸로 얘기를 할게. 요걸로. 요 지운다. 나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아니, K가 일일 때. 그러면 여기에 몇 개요? 여기에 X개 들어가고요. 여기에 Y개 들어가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Z개 들어간다 합시다. 더해요. 더하면 여기가 몇 개예요? 엔 마이너스 이 개죠, 이거. 맞아? 엔 마이너스 이 개 맞지, 저거? 이거 두 개 빼면 엔 마이너스 이 개 맞잖아. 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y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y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여기 이거 하나 주의할 게 뭐냐면 어, K, 둘째 줄에, 아 이거는 했네. K가 일일 때 둘째 줄에 있는 n개의 타일 중에서 검은색으로 칠할 타일 두 개를 고르는 경우는 삼 에이치 엔 마이너스 삼이야. 그건 됐고, 지금 묻는 건 첫째 줄에서 검은색으로 칠할, 아 이게 아니네. 지금 우리가 두 번째 줄이 아니라 첫 번째 줄 선택하는 거 따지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 두 번째 줄은 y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게 삼 에이치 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됐다 이거잖아. 여기서 일 빼가지고. 근데 그거 찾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문장, 나, 나의 내용은 첫째 줄이야, 첫째 줄. 첫째 줄에 몇 개만 칠해요? 한 개만 칠한다고 그랬죠? 맞죠? 몇 개 칠해? 그래서 첫째 줄에서 검은색으로 칠할 타일 한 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런 거야. 첫째 줄이야, 얘들아. 그럼 단순하게 그냥 이거 N개 있으니까 N개 중에 하나 고르면 될 것 같잖아. 얘는 칠한 순서가, 칠한 순서가 두 번째 줄 먼저 칠한 거야. 어? 첫 번째 줄을 먼저 칠한 게 아니라 두 번째 줄을 먼저 칠한 거야. 두 번째 줄 칠하는 방법은 이렇다고. 이게 첫 번째 줄을 먼저 칠하느냐, 두 번째 줄을 먼저 칠하느냐에 따라서 방법이 달라져. 이, 이 공식, 이 값이 달라진다고. 이거는 두 번째 줄을 먼저 칠한 건데 두 번째 줄을 먼저 칠한 거 이거라고. 그래서 좀 선생님 잠깐 혼돈이 왔던 건데 이거 칠했다. 두 번째 줄 칠했어. 두 번째 줄 어딘가 이렇게 칠했다고 검은색으로. 오케이? 자, 그러면 봐봐. 얘는 만약에 첫 번째 줄을 먼저 칠했으면 단순해요. 그냥. 몇 가지입니까? 그냥. 한 가지, N가지예요, N가지. 당연하잖아. N개 중에 하나 선택해가지고 거기다 검은색 칠하면 되니까. 그럼 두 번째 칠 칠하는 방법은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두 번째 칠하는, 칠하려면 왜 이게 아니냐면 만약에 내가 여기를 이렇게 칠하는데 여기 위에가 검은색이 있으면 여기 밑에 칠하면 돼, 안 돼? 그거 안 되거든. 그 방법이 달라진다고. 근데 얘는 어쨌든 두 번째 줄을 먼저 칠했거든? 그러면 아까 그냥 요것만 거, 첫째 줄 먼저 칠했으면 N가지였지만 이번에 N가지가 아니야. 왜? 밑에 두 번째 줄에 검은색 타일을 칠한 부분은 위에 칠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이 부분을 제외해야 되지, 이 부분을. 몇 개 중에서? N개 중에서. 그럼 N개 중에서 두 개를 제외하면 몇 개야? 엔 마이너스 이 개예요. 그 중에서 하나 선택하면 끝나는 거죠, 이거. 이거는 중복 허용하고 자시고 없잖아. 그냥 선택하는 걸로 끝나잖아. 하나만 선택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나야. 됐지? 자, 그 다음에 C에서 질문. 자연수의 분할까지 하지 않았니? 아닌가? 십 번까지밖에 안 했니?
어디다 표시했어?